You check out?
Yeah, check out, please. Yeah. Yeah. 와, 배 엄청 많다. 에? 어디야? 아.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와, 1시간 남았네. 1시간. 근데 일단은 여기 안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완전 중국. 일단 저는 밥을 안 먹었으니까 한번 먹어볼까. 네. ສະບາຍດີ. 잘 안 보인다. 칠리 치즈 핫도그. 예, this one please. 이거랑 아마 저희 가서 컵라면 하나 먹을 것 같아요.
Thank you.
갑자기 어, 뜨거워.
Are you okay?
Yeah, yes, I'm good. 이거 루째 먹노. 너무 뜨거워. 오케이. 맛있다. 후, 드디어. 이거 그냥 이거 QR로 찍고 하는 건가 봐요. Where is my seat?
Number 2, carry number 2.
Number 2? 아, number 2. 와. 와. 확실히 중국은 뭔가 질서가 없다. 그냥 사람 그 문화 차이인 것 같아요. 한국은 뭔가 딱딱딱 정해야 되고 지켜야 되는 그런 분위기인데 중국은 딱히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제 생각. 어차피 진짜 엄청 와우. 어? 역시 나가는 곳 모르면 사람 따라다니는 게 제일 좋아요. 그냥 모를 때는 사람들 가는 곳이 최고입니다. 일단 버려야겠어요 이거. 어우, 바로 밖으로 나가는 거네. 뭐야? 아, 일단은 저 방비엥 시내부터 일단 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차들이 저렇게 있거든요. 저기서 와우 씨. 아, 숙소도 아직 못 잡았는데? 일단 시내 갈 거니까 방비엥. 아, 방비엥 센터. 예. Here? 오케이. 다 방비엥 센터 가나 봐요 여기. How much?
40,000 kip.
40,000? 오케이. 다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예. 절로 가래요, 절로. This? 아, 이거 타고 가래요. This same? Price same?
Yeah, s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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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 오케이. 여기도 40. 여기도 4만이래요. 4만 킵. 일단은 나온 김에 저 여기 좀 시원하니까 여기서 한번 잡아볼게요. 아, 좀 좋은 호텔에서 한번 묵어보고 싶다. 개 뜨겁다. 일단은 호텔 알아보고 도착해서 다시 켤게요. 지금 갑자기 와. 저는 숙소를 버스 타고 가면서 잡았어요. 여기 시내에 있는데 워킹 스트리트 호텔이라고 1박에 2만원인가? 19,000, 아, 18,000원, 18,000원이어서 워킹 스트리트 호텔로 예약을 했습니다. 바로 앞이네. 와우, 풍경 죽이네. 방 컨디션은 우와, 개미쳤다. 잠깐만. <laughs> 이거 두고 왔다. 와, 너무 좋은데 컨디션? 와우, 침대도 엄청 크고, 아, 이거 이쁘다. 헌데 이건 뭐지? 아, 에어컨도 있고 풍경 미쳤어. 왜 이렇게 나? 어? 아, 화장실. 오케이. 수압도 엄청 세. 와, 너무 좋은데? 오케이. 아, 너무 더워요. 저는 이제 블루라군 도착했습니다. 블루라군 여기는 주차가 공짜더라고요. 좋은 것 같아요. 무료 주차장. ສະບາຍດີ. 에? 아, no, no.
여기가 입장하는 곳. Yeah. Up there, Blue Lagoon one? Yeah, okay. 와, wow. 사람 진짜 많네. 아, 다이빙하는 데도 있나봐요. 에? 이거 잉어 아니야? 아, 야, 진짜 무슨 동물원의 원숭이네요. 진짜로. 아, 이런 데 좀 부담스러워서 수영하기 좀 그런디. 그래도 할래. 그래도 할 거예요. 아, 사람 너무 많다, 진짜. 이거 봐봐요. 아, 네. 전 여기서 해볼게요. 사람 별로 없으니까. 와우, 잠깐만. 와, 팔이 벗겨졌는데? 어? 티켓? 예. 저거 뛸 수 있는 거야? 10m 될, 10m 한 5, 6m 될 것 같은데? 이게 제 준비 운동이에요. 소개를 덜 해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생겼어요. 투는 여기가 입구고, 여기는 이렇게 풍경은 되게 이뻐요. 산은 이쁘고 여기 이렇게 음식점 있고. 예, 전 이제 진짜 bye. 아, 진짜 bye. 와.